안녕하세요. 진실한 사람 한림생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삼복더위도 지금 엊그저께 초복이 됐고, 네, 먼저 삼복더위에 들어선 정말 더운 그런 여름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저 피서도 갔다 오시고, 네, 휴가 잘 다녀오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25강 기술적 반등 어디까지 이어질까? 그러면서, 자, 그렇습니다. 자, 서머랠리가 있을 것인가? 아, 그렇습니다. 지금은 어쨌든 제가 먼저 결론을 말씀드리면 일단 하락장에서 반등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잠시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이게 5일선이라고 가정을 하고 5일선이 지금 5일선인데 그 21선, 그러니까 21선이고 여기서 5일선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5일선 역 아래에 있다가 여기를 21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추세 전환, 어떤 그런 바닥을 탈출하는 그런 선, 그리고 여기가 20일 가정을 해봅니다. 21선이라고 했을 때 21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반등인데 이제 여기에서 반등이 그러면 기술적 반등은 어디까지 갈 것이냐. 아, 그래서 뭐 2350, 2400 정도? 그러다가 이제 거기 굉장히 여기가 매물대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다가 지금 어떤 그 투매가 절대적으로 어떤 그런 투매, 개미들이 투매를 하지 않았어요. 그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다가 어떻습니까? 한쪽에서 아무리 해도 <laughs> 개미들의 투매가 나오지 않으니까 여기서 반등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이제 반등을 하는데 이 반등이 어떻게냐. 예를 들어서 올라갔다가, 자, 그렇습니다. 올라갔다가 이런 이 선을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선이 있다고 합니다. 5일선이라고 하려면 저는 이렇게 방향성이 갈 것 같습니다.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이 선을 반드시 다음에서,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 다음 날은 또 여기 이 선을 맞으면서 이렇게 2021년, 2020년 3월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는 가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왜? 여기 굉장히 많은 개미들이, 모든 사람들이 주식을 가지고 있고 투매는 나오지 않았고 이제 여기서 그냥 체념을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해도 2200포인트가 돼도 2100이 돼도 2000포인트가 되더라도 아마 투매는 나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팽배하게 줄다리기를 하다가 한쪽에서 그냥 아, 여기까지인가 보다라고 하면서 이제 주식은 어떤 바닥을 어떤 다지면서 위로 좀 갈 것 같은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그런 구간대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자, 이럴 때 잘 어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수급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되냐, 대응을 해야 되는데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매집을 하는 그런 종목에 한번 우리도 한번 그 매수 한번 해보자. 거기에서 뭐 단타를 치든 아니면 뭐 어느 정도까지 뭐 100포인트 앞으로 100포인트 내지 150포인트도 갈 수가 있으니 우리는 그때 한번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사는 그런 종목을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자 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게 추세가 전환해서 완전히 뭐 정말 3300까지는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어느 순간에 다시 어때 또 이렇게 어떤 조정이 나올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 잘 대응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또 옛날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러면 우리는 좋은 어떤 그 이런 기회에 좋은 종목을 골라놨다가 정말로 어떤 살 기회 시점이 다가왔을 때 한번 사는 것도 괜찮지 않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다만 그런데 여기에서 뭐 바닥을 완전한 찐 바닥을 글쎄요, 찐 바닥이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찐 바닥은 아직은, 왜냐, 우리는 경기와 어떤 그 기업의 실적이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찐 바닥이라고는 굉장히 정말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식이라는 것은 아무도 모르잖아요. 신도 모르는 게, 귀신도 모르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정말로 어떤 바닥 다지기를, 그죠? 약간 우상향하면서 바닥 다지기를 하면서 주식을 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앞으로 한 100, 뭐 2450, 2500 까지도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거기서 못 가고 힘이 약해지면, 그리고 다음 주에 제가 FOMC 그 금리 인상이 얼마 정도에 따라서 뭐 0.75%가 될 것인지 1%가 될 것인지에 따라서 어떤 그쵸 반응을 하겠지만, 어느 정도 어떤 금리라든가 인플레이션에 대한 것은 어느 정도 다 반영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서서히 어떤 그 우상향으로 조금 갈 수 있는 그런 전환 시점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가 절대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우리가 매도 매수를 할 때 요렇게 오늘 이런 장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장에서는 어때요? 매수를 하다 보면 또 다시 꼭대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떠서 음봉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항상 저점 매수. 그래서 저는 우리 여러분들이 하는 것은 저점 매수를 해보자. 왜 하루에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어때요? 굉장히 많거든요. 5, 6, 7%가 플러스 마이너스도 있고 소형주 같은 것은 10%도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막 위에서 추격 매수보다는 조정을 받았을 때 이런 구간대에서 매수를 하는 게 낫지 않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네. 왜냐면 여기서도 또 따라가다 보면 거기에 또 꼭지가 될 수도 있거든요. 하루에 꼭지. 그렇지만 이제 이게 만약에 이제 어떤 추세적인 어떤 그런데 추세적인 어떤 그런 주식의 추세적인 상황이라고는 아직은 보기 어렵다. 지금은 기술적 반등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냉철한 가슴으로 자, 지금은 상황을 바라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 네. 그런데 그 기술적 반등은 조금 이어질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추격 매수보다는 어때요? 추격 매수보다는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낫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성장주의 낙폭과대주, 그쵸? 성장주 낙폭과대주를 공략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런데 제가 며칠 전 보니까 뭐 메타버스 대장주 뭐 그쪽 카카오도 있었고 네이버, 그다음에 뭐 그 게임주 뭐 골고루 뭐 그다음에 바이오 막 이것저것이 골고루 가는데 그게 어떤 저점에 있을 때 이렇게 하시는 게 낫지 않냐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럼 여러분들 잘 지내시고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짭짜름한 어떤 그런 구간대, 기술적 반등의 어떤 구간대가 왔는데 그게 짭짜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잘 대응해 주시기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